은평구에서는 구민들에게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한 취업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. 지난 십 일 은평구청 은평홀에서는 관내 특성화고 재학생과 청장년 구직자를 대상으로 내 일을 잡는 은평 취업박람회가 열렸습니다. 구민들에게 지역의 우수한 일자리를 소개하고 기업이 원하는 인재를 발굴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박람회에는 삼십여 개의 기업이 참여했는데요. 이날 은평구는 기업 채용관을 마련해 구직자와 기업 간 일 대일 현장 면접을 실시하고 이력서 사진 촬영과 적성검사, 면접 메이크업 등 부대 행사를 통해 취업을 희망하는 구직자들에게 필요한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.
지문으로 적성검사를 한번 해봤는데 그것도 상당히 도움이 됐고요. 자신감 그리고 또 어, 보는 시야 이런 폭들이 이거를 토대로 해서 굉장히 넓어진 것 같아요.
앞으로도 은평구는 구민들이 적성에 맞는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.